솔직히 말씀드리면요. 가족 사이에 재산 얘기가 나오면 사람 마음이 제일 먼저 변합니다. 돈 때문이 아니라 관계의 힘이 바뀌기 때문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자녀가 세금 계산서를 보여주며 어머니, 이번 달 안에 증여하는 게 좋대요 라고 말한 적 있나요? 그 순간부터 부모님이 결정하는 사람이 아니라 따라가는 사람이 되는 장면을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저는 20년 넘게 어르신들 세무 정리를 도와드렸는데요. 그래서 한 가지는 단정할 수 있어요. 명의는 종이 한 장이지만 통제권은 인생 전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즘 똑똑한 부모들이 유산을 미리 안 주고 어떤 장치를 먼저 만들고 사는지 그 속사정을 현실적으로 풀어드릴게요. 더 충격적인 건 자녀들이 말하는 그 세금 계산이 대부분 과장되거나 사실과 다르다는 겁니다. 실제로 2024년 통계를 보면 상속세를 내야 하는 경우는 전체 사망자의 약 6%밖에 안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첫째로 집을 미리 넘겼을 때 실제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생생한 사례로 보여드릴 거고요. 둘째로 똑똑한 부모들이 실제로 어떤 기준으로 움직이는지 정리해드릴 겁니다. 셋째로 노후와 관계를 동시에 지키는 실천법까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것만 알면 충분합니다. 다른 영상 더 이상 안 찾아보셔도 됩니다. 며칠 전 상담했던 분 이야기가 계속 떠오릅니다. 72세 박명숙 님이었는데요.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이었어요. 박명숙 님은 20년 넘게 남편이랑 일해서 모은 돈으로 서울 변두리에 작은 아파트 하나 마련하셨습니다. 그게 박명숙 님의 전부였어요. 박명숙 님은 매일 아침 베란다에서 커피 마시면서 앞산 보는 걸 정말 좋아하셨답니다. 햇살이 앞산 나무들에 반짝반짝 부서지는 걸 보면서 행복해 하셨죠. 주말 아침이면 베란다 문 활짝 열어놓고 클래식 음악 틀어놓고 신문 읽으면서 여유롭게 시간 보내는 게 소소한 행복이었대요. 겨울에는 따뜻한 햇살이 거실 가득 들어오는 걸 좋아해서 소파에 앉아서 졸기도 하고 봄에는 앞산에 진달래 피는 걸 베란다에서 감상하셨어요. 이웃 할머니들하고도 친하게 지내셨고 아파트 단지 산책로 걸으면서 친구들 만나는 게 일상의 큰 기쁨이었답니다. 그런데 작년 추석에 아들이 계산서를 들고 왔습니다. 화면에 숫자가 가득했어요. 아들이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답니다. 지금 증여하면 8천만 원이면 되는데 나중에 상속받으면 2억 나온다고요. 우리 가족 1억 2천 절약하는 거라면서요. 거기다 이번 달 안에 끝내는 게 좋다면서 기한까지 정했습니다. 박명숙 님이 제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마음이 정말 흔들렸다고요. 우리 가족한테 좋은 일이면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대요. 아들이 나를 위해서 그러는데 내가 의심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고요. 결국 박명숙 님은 도장을 찍었습니다. 아들 명의로 집이 넘어갔죠. 그 순간부터 박명숙 님은 결정하는 사람이 아니라 따라가는 사람이 됐습니다.
처음 두세 달은 괜찮았대요. 그런데 6개월쯤 지나니까 며느리가 말했답니다. 이제 집이 저희 명의니까 리모델링 좀 하려고요. 하면서 박명숙님 의견은 전혀 묻지 않고 공사 날짜를 잡았습니다. 박명숙님이 가장 아끼시던 베란다 통창을 없애고 방을 하나 더 만든다면서요. 박명숙님이 나는 그냥 살던 대로 살고 싶다고 하셨는데 어머님 집값 올리려면 해야 한다라고 말하더래요. 박명숙님 의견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석 달 동안 집안이 난장판이 됐습니다. 드드드드 드릴 소리가 아침 7시부터 저녁 6시까지 울렸어요. 먼지가 온 집안에 휘몰아쳤고 박명숙님은 마스크 쓰고 지내야 했습니다. 매일 밤 기침이 나서 잠을 설쳤대요. 그 아름다운 앞산 뷰 베란다는 작은 벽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박명숙님이 그렇게 좋아하시던 햇살 가득한 거실도 벽 때문에 어두워졌어요. 더 이상 아침에 커피 마시면서 앞산을 볼 수 없게 됐습니다. 박명숙님 목소리가 점점 가라앉았습니다. 상담 올 때마다 응, 그냥 그래 이렇게만 대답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리모델링이 끝나고 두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아들이 사업을 하다가 큰 빚을 지게 됐어요. 3억 원이 넘는 빚이었습니다. 자녀의 변수가 박명숙님 집에 그대로 붙어버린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낯선 사람들이 집 앞에 나타났습니다. 양복 입은 사람들이 서류를 들고 초인종을 눌렀어요. 이 집도 아드님 명의니까 경매 넘어갑니다. 라고 통지서를 건넸답니다. 박명숙님이 이 집은 제가 30년을 살아온 집이에요. 제 남편이랑 추억이 가득한 곳이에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죄송하지만 등기부등본상 소유자는 아드님입니다. 법적으로 압류 대상입니다. 라고 했답니다. 박명숙님은 그 아침 커피 향도, 햇살 가득하던 거실도, 앞산 보던 베란다도 다 두고 떠나야 했습니다. 72세에 월세방으로 이사 가셨어요. 친구들한테 연락도 못 하셨대요. 너무 창피해서요. 평생 그 동네에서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겁니다. 박명숙님이 제게 마지막 상담 올 때 하신 말씀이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나는 아들을 믿었는데 사업 실패는 생각 못했어요. 내 아들도 어쩔 수 없었어요. 법이 그렇다니까요. 내가 바보였어요. 명의는 종이 한 장이었지만 통제권은 박명숙님의 인생 전체였던 겁니다. 자, 이제부터 똑똑한 부모들이 실제로 어떤 기준으로 움직이는지 하나씩 짚어볼게요. 유산을 미리 안 주는 똑똑한 부모들의 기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통제권이 누구 손에 있나부터 봅니다. 집을 넘기면 생활의 결정권이 함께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택연금이라는 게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내 집은 내 이름으로 그대로 두고 나라가 보증을 서주면서 매달 연금을 받는 거예요. 평생 살 수 있고 죽을 때까지 매달 돈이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72세에 8억짜리 집이 있으면 매달 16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기존에 국민연금 80만 원 받으신다면 합쳐서 한 달에 240만 원이 되는 거죠.
혼자 사시기에 충분할 수 있습니다. 박명숙님처럼 명의 이전 후 생활비를 부탁하는 상황이 반복되면 관계가 급격히 서먹해질 수 있습니다. 박명숙님이 진료비 한번 쓸 때마다 아들 눈치를 봐야 했던 그 모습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부터 통장에 매달 들어오는 돈을 먼저 만들고 명의는 마지막에 생각하세요. 자녀에게 미안해하지 말고 내 삶을 지키는 기준을 먼저 세워야 합니다. 둘째, 세금이 아니라 현금 흐름을 먼저 계산합니다. 세금 절약보다 매달 들어오는 돈이 노후 안정의 뼈대입니다. 박명숙 님도 알고 보니까 공제 적용하면 상속세가 2천만 원 정도였어요. 아들이 말한 2억이 아니라요. 박명숙 님이 2천만 원 아끼려다가 매달 쓸 수 있는 돈과 통제권을 다 잃은 겁니다. 월 고정지출부터 적고 부족분을 채우는 방법을 비교하세요. 숫자를 자녀가 대신 정하면 내 생활의 우선순위가 밀릴 수 있습니다. 셋째, 자녀의 변수를 내 집에 끌어들이지 않습니다. 명의가 자녀에게 가면 자녀 인생의 변수가 집에 붙습니다. 이혼, 빚, 사업 실패 같은 일들이요. 서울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서 10년간 추적 연구를 했는데요. 생전 증여를 한 부모 500명을 조사했답니다. 그랬더니 증여 후 5년 안에 23%가 예상치 못한 문제로 거주지를 옮겨야 했다고 해요. 4명 중 1명꼴입니다. 박명숙님처럼 아들의 사업 실패로 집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가족이니까 괜찮다는 말은 가장 위험한 착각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집을 내 이름에 두고 자녀 지원은 금액과 조건을 따로 정하세요. 이제 기준은 잡혔죠. 그 다음은 일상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노후와 관계를 동시에 지키는 실천법 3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자녀에게 이렇게 말하는 연습부터 하세요. 말투가 약하면 상대는 더 밀어붙입니다. 감정으로 싸우지 말고 원칙으로 말해야 합니다. 여기서 미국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 연구팀이 60세 이상 부모와 성인 자녀 간 대화 패턴을 5년간 연구했는데요. 3,000쌍을 조사했답니다. 그랬더니 부모가 명확한 거절 의사를 한 문장으로 표현했을 때 자녀가 부모의 결정을 존중하는 비율이 73%였대요. 반대로 애매하게 표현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했을 때는 28%만 존중했다라고 합니다. 나는 네가 미워서가 아니라 내 노후 통제권을 지키려는 거야. 결정은 내가 할게. 이렇게 한 문장만 준비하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이 한 문장이 여러분 삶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둘째, 기한을 끊는 제안에는 기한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이번 달 안에 같은 말은 심리를 흔드는 기술일 때가 많습니다. 급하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나는 최소 한 달은 자료를 보고 상담을 받고 결정할 거야. 내 일정은 내가 잡아. 이렇게 못을 박으세요.
박명숙님도 아들이 이번 달 아내라고 했을 때 거기에 휘말려서 제대로 알아볼 시간이 없었답니다. 셋째, 상담을 내 편으로 먼저 세우세요. 자녀가 잡아온 일정이 아니라 부모가 선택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복지상담 창구나 동네 주민센터에 가시면 무료로 상담해 줍니다. 본인 이름으로 예약하세요. 누군가가 대신 예약해주는 순간 판단도 대신 당하기 쉽습니다. 주택연금 같은 제도를 검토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예상 금액도 계산해 볼 수 있고 직접 상담 예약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국가가 보증하는 제도라서 안전하거든요. 집값보다 많이 받아도 자녀들이 빚을 물려받지 않고 집값보다 적게 받고 돌아가시면 차액은 자녀들이 상속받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서 마음이 흔들릴 때 붙잡을 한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잘못된 상식은 가족이니까 명의만 바꾸면 괜찮다였고, 올바른 관리는 내 노후 통제권을 지키면 관계가 오히려 편해진다입니다. 세금은 계산으로 줄일 수 있지만 내 삶의 결정권은 한 번 넘기면 다시 가져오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집을 미리 넘겼을 때 위험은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박명숙님처럼 내가 쓰고 싶은 건강관리 비용을 눈치 보게 되고 사람 만나는 일도 줄고 결국 관계가 서서히 굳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내 이름으로 내 집을 지키고 매달 들어오는 돈을 만들면요. 자녀에게 기대지 않아도 되니 오히려 존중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부탁이 줄어들면 갈등도 줄어드는 걸 저는 현장에서 수없이 봤습니다. 박명숙님은 지금 월세방에서 혼자 삽니다. 아들한테 연락도 잘 못하신대요. 서로 미안하고 원망스러워서요. 그런데 정작 그 세금이라는 건 공제 적용하면 2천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를 고르라면 자녀가 제안한 일정은 잠시 멈추고 내가 직접 상담을 예약하는 겁니다. 그 한 통의 전화가 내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평생을 자녀를 위해 살아오셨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하실 일은 다 하셨어요. 이제는 여러분이 편안하고 당당하게 사실 차례입니다. 집 한 채가 여러분이 가진 전부라면 그 집만큼은 지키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존엄을 지키는 방법일 수 있거든요. 혹시 지금 자녀분이 증여를 권하고 있다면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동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서 무료 상담 받아보시고 객관적인 의견을 들어보세요. 박명숙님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여러분 모두 당당하고 행복한 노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날이 더욱 건강하고 평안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